베트남이 최근 점령한 지역들을 분석해보면 중국의 남중국해 장악 시도에 맞서는 그들의 치밀한 대응 전략을 알 수 있습니다. 지난 2021년부터 베트남은 앨리스 암초를 포함한 5개 핵심 암초에서 대대적인 준설과 매립 작업을 단행했습니다. 사실상 인공섬을 조성해 공항과 항만 등 군사, 물류 인프라를 구축한 곳으로 이곳들은 모두 중국이 점령하지 못했던 스프래틀리 군도 내 요충지들입니다. 이로써 베트남은 남중국해 총 21곳의 섬에 걸쳐 약 50여 개의 거점을 확보합니다. 이것은 2010년대 이후 중국이 본격화한 회색지대 전략에 대한 대응 전략으로 베트남 역시 2020년대를 전후로 중국이 미처 점령하지 못한 구역들을 선점하고 중국과 동일한 방식의 회색지대 전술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베트남은 매립지의 인프라 건설에 그치지 않고 민병대 성격의 어선단과 해경 전력을 투입해 현장 우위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구사해온 압박 전술을 그대로 흡수해 역으로 중국을 견제하는 미러링 전략을 펼치는 셈입니다. 나아가 물리적 대치에만 머물지 않고 미국 및 아세안 국가들과 연대를 강화하고 억제선을 넓히고 있습니다. 동시에 새로운 영해 기준선을 선언하는 등 국제법적 근거를 축적하여 주권의 정당성을 보강하는 법률전도 병행 중입니다. 결국 이러한 베트남의 행보는 체급과 자원면에서 중국이 열세일 수밖에 없는 현실을 타개하기 위한 전략으로 적의 전술을 모방하여 현장을 사수하는 동시에 외교적 해법을 배합하여 비대칭 전력의 불리함을 만회하려는 복합적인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